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격암유록 특강 어, 삼백삼십삼 회 황궁씨가 넘겨준 천부인으로 사람이 될 수 있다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공 교재 삼십육 페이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황궁씨가 넘겨준 천부인을 얻어야 사람이 될 수 있다. 부도지에 보면 첫째로 율려가 마고를 하다. 그러니까 마고가 궁이와 소희를 얻고, 궁이는 황궁과 천궁, 소희는 백소와 흑소를 낳고, 각기 어, 황궁은 삼남 삼녀, 어, 천궁도 삼남 삼녀, 백소도 삼남 삼녀, 흑소도 삼남 삼녀를 하고 어, 십이지파가 됐다. 이렇게 해서 금강산 일만 이천 봉에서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이 금강산에서 전 지구로 퍼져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이 한국을 어디다 세우냐? 에, 전라도 나주에다가 세워놓고 거기는 에, 벼를 키웁니다. 벼하고 벼가, 벼하고 배가 있습니다. 에, 하필은 왜 배라고 그렇게 했어요? 벼나 에, 배는 에, 가을에 수확철이 되면은 에, 껍질이 황금색으로 바뀝니다. 그렇게 그 속에는 흰색이 들어가죠. 그래서 벼를 먹어야지 화합을 하겠다. 평화롭습니다. 왜 이 벼는 뭐냐? 에, 벼는 에, 신들이 만든 겁니다. 에, 이십사 절후에 신들이 만드는 것이 벼예요. 그래서 신명과 응기가 돼야지 사람은 편안하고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에, 황궁씨가 에, 마고성을 나올 때에 부두지에 에, 천부인을 가지고 해옥복본, 에, 모든 의혹을 풀어서 다시 오겠다는 서약을 하고 나올 때에 그 하늘의 문을 여는 열쇠가 천부인입니다. 그거 황궁씨가 와서 그 천부인이 유인, 환인까지 와갖고 또 환웅으로 넘기고 그 다음에 단군으로 넘깁니다. 그래서 단군에 보면은 천부인이 아니고 천부삼인을 가지고 성통공안에서 용신하셨다, 신을 썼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인간 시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선비 시대도 아니고 왕 시대도 아닙니다. 이제는 사람 시대입니다. 사람은 어, 인간은 어, 용수를 하고 짐승을 사용하고 에, 선비는 용인을 합니다. 인간을 씁니다. 그리고 왕은 용사를 합니다. 선비를 씁니다. 그리고 황제는 용신을 합니다. 신을 씁니다. 그래서 신을 쓰는 지금 이천십사 년 어른닭 이천십사 년부터 오만 년 극락세상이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은 십 년째가 접어들었어요. 그리고 극락은 일 년이 삼백육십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천십사 년 오만 년 칠만 구천육백 년이 끝나고 오만 년 칠만 구천육백 년이 일 년이 되죠. 오만 년이 시작부터 지금 사람 시대로 돼 있어요. 사람은 뭐냐면은 용신을 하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지구 행성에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사람만이 살 수 있습니다. 용신을 못하면은 다 죽습니다. 전멸입니다. 인간 시대가 아닙니다. 인간의, 에, 어, 인간의 생로병사는 인간이 사는 세상이 아니에요. 지금부터 이천십사 년부터 그 시작이 됐어요. 자, 보면은, 그러면은, 에, 뱀이 이무기 과정을 거칩니다. 거친 다음에 에, 삼천 년이 돼서, 어, 여의주를 입에 물어야 용이 됩니다. 또 원숭이가, 원숭이가 에, 진화해서 인간의 몸을 받습니다. 인간은, 인간은 일남이고 선비는 이남이고, 어, 왕은 삼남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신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에, 원숭이가 사람이 될 때까지 그 과정을 에, 이무기 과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이무기가 여의주를 얻지 못하면 용이 될 수 없이 승천할 수 없듯이 우리 인간, 그 다음에 유, 이람, 유생, 삼남, 왕이죠. 인생, 유생, 불생들이 해인을 얻지 못하면, 천부인을 얻지 못하면 아까 천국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해인 금척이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교재 삼십육 페이지를 보시면 사람이 되어야 미래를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사람 시대입니다. 인간 시대가 아닙니다. 먹고 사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원숭이가 진화를 해서 인간의 일남, 이남, 삼남을 거쳐서 삼남 때 뭘 얻어야 됩니까? 에, 바로 천부인을 얻어야 예, 사람으로서 이 지상천국에서 오만 년을 자유롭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칠만 구천육백십 년 이후를 인간 최고 단계 예, 뇌내로도 살 수가 없다. 지금은 인간의 최고영이 뇌내예요. 인간의 최고영이. 예, 지금 인간의 일남의, 그러면 이람은 선비는 단원신입니다. 지금은 단원신이 끊어졌어요. 천구백십 년 에, 공자 사십 일 해갑에 에, 한일합방이 됨으로써 그것이 끊어졌습니다. 이제, 이제는 북두칠성으로 갈 길은 천구백십 년 이후로 없습니다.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그때, 에, 우리나라는 이미, 에, 이적의, 해적의 종이 된 겁니다. 조상들 제적등본 띄워보면은 다 해적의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명치 사십삼 년 사월 이십이일생, 명치 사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 졸이 아니고 사망, 죽어서 망해갖고 지옥 갔다 이렇게 씁니다. 지옥 증명서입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오 년에 미국이 들어오죠. 그럼 그때로부터는 뭐가 들어갑니까? 서기가 들어. 서기로 들어왔어요. 서기, 서기가 뭡니까? 닭나이죠. 닭 나이가 꺾여올 때 일어나는 것은 인간이죠. 그, 예. 그, 그러니까 뭐 인간은 절대로 북두칠성을 갈 수가 없죠. 예. 인간 나이라서 그래서 미국은 금수입니다. 예. 원숭이에요. 원숭이 종이 돼 있어요. 금수의 종이 돼 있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금수 아닌가? 금수예요. 어, 죽으면 끝이요. 예. 조상이 없어. 다 불질러버려 그냥. 예. 이게 뭐 짐승 세상이지 이게 사람 사는 세상입니까? 예. 자, 그러면은 지금 이것을 알고 어, 이것을 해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 불평 불명만 할 것이 아니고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격암유록 하느님이 써놓은 책입니다. 황제가 반드시 봐야 할 책입니다. 그 격암유록에 나와 있는 거 가지고 어, 강의를 이끌어 가겠습니다. 자, 칠만 구천육백십 년 이후에 인간 최고 단계가 내내입니다. 육 단 내내예요. 지금은 내내밖에 없어요. 에, 이미 천구백십 년 이전에는 어, 선비들이 에, 단원신이 돼서 어, 북두칠성을 갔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제사를 받았지요. 현고학생 부분 신이, 그 다음에 할아버지는 현 조각생 부분 신이 해가지고 그 제산달에 교시를 했어요. 북두칠성 교실이 했었습니다. 그 천구백십 년 이후에 끊어졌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인간계에 태령이 있어요. 태령, 불생들입니다. 그분들은 인신사실에 공부해갖고 태을성과 통했어요. 태을성과 태을성입니다. 북두칠성 경과에서 태을성과 통과를 했는데 그것도 천구백칠십삼 년으로 끝났습니다. 불기 삼천 년 끝났어요. 그 영이 태령신입니다. 예, 끝났어요. 이제는 예, 직접 북극성으로 통하는 신, 그걸 영동신 또는 금동 또는 서동이라고 합니다. 금동은 합하면 뭔 겁니까? 큰 쇠북종자가 되죠. 영동신이 예, 지금 작동하지 않으면 예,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앞이 캄캄합니다. 살 길이 없습니다. 지금 막막하죠. 예, 코로나 바이러스가 직격탄을 날렸는데 아무 대책 없이 당했습니다. 아무 대책. 지금 아까 명량대전하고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지금 이 지구 행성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어디에 있느냐? 지금 십승지에 있어요. 대한민국 사람 모두예요. 어, 지금은 오천이백삼십팔만 이천구백육십 명입니다. 이거는 팔만 대장경의 글자 수입니다. 팔만 천삼백사십 장에다가 한 판에 육백사십사 자씩 한자로 써 있습니다. 다 한자죠. 예. 그러면은 오천이백삼십팔만 이천구백육십 자입니다. 지금은 남한 인구가 오천이백만 명입니다. 이천육백만 쌍의 황제 황후가 반드시 있지 않으면, 예, 살아갈 수 없고 지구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교육법 일 조가 사십팔 년에 만들 때 교육법 일 조입니다. 예. 홍익인간 이념 아래에 있어요. 홍익인간 인류 공영의 이상의 인류 공영 이상의, 예, 기여하게 함을 목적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홍익인간이라는 것은 인간은 생로병사를 해요. 육십 년 죽게끔 돼 있어요. 더 살라고 살 수가 없습니다. 다 늙어져 버리죠. 이, 이, 이 인간들을 육십을 사는 인생들을 홍, 크게 넓게 말이죠. 크고 넓게. 예. 이게 이기다 풍류있게입니다. 풍류있게라는 것은 어, 태극기 보시면 아죠. 어, 태극기는 지천태계와 화수미지계가 있습니다. 팔계를 알아야 돼. 그래서 예, 화수미제계에서 지천태계로 발길을 하면 뭐가 됩니까? 그게 이제 정역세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태극마크로 딱 돼서 삼팔선이 딱 그어져 갖고, 어, 남, 남북이 갈라놓고 육이오 전쟁을 딱 터뜨리면서, 어, 서쪽은 강화도까지, 동쪽은 금강산까지 해서 태극마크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 파란색이 있는 곳은 거기가 십승지고, 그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그게 주역세상입니다. 주역세상. 빨갱이라는 뜻은 뭐냐? 주역세상을 이야기해요. 주역은 빨간색이죠. 여름이니까. 정역세상으로 가라면은 황금색. 황금색이 겉이 황색이고 안에가 하얀 게 뭡니까? 그 나주에서 나오는 배. 그 다음에 벼입니다. 벼. 그래서 추수할 때가 온 거예요. 자, 추수를 하려면은 인간을 이제 추수를 해야 돼요. 홍익인간, 익자가 인간들을, 생로병사는 인간들을 크게 많이, 예, 크게 많이, 예, 뭐로 만든다니까. 익자가 풍렉인데 풍은 선녀를 이야기합니다. 뢰는 장남, 성관을 이야기해요. 사람 만드는 거예요. 황제 황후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한국을 세우신 거예요. 예, 대한민국도 하느님이 만드신 거예요. 예, 지금 여기 누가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에 저, 저 아버지가 있어요? 아니, 대한민국 누가 만들었는데 그래요? 한국은 누가 만들었는데? 한국 사람이 한국을 성지를 몰라요. 쥐뿔도 모르게 까분다 그 이야기가 그래요. 갑자년에, 예, 갑자년에 한국을 나주에다 세웠어요. 지금 아, 그때 문자, 그때 문자가 있죠. 그게 지금 현재 천자문이에요. 예.
천지현황, 우주홍황, 일월 영측 쭉 나가잖아요. 천장을. 그리고 거기에 나중에 뭐가 있습니까? 아, 고인돌이 있잖아요. 전라도에 팔십 퍼센트가 고인돌이 있어요. 제사 지내는 거예요. 제사, 제사상이에요. 전국으로 다 퍼져나가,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가 아까 제사 지내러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그러면 제사 지낼 때 그 있는 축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축제라고 하는 것은 페스티벌, 축제는 뭡니까? 축문으로 제사를 지내야겠다. 그 축문이 바로 천부인입니다. 이제 해옥복본에 모든 의혹이 다 풀렸어요. 이제 우리는 이제 지상천국에서 오만 년 동안 우주를 자유왕래하며 극락을 누리게 됩니다. 이미 다 나와 있어요. 하늘은 이미 이 계획을 짜놓은 거죠. 자, 칠만 구천육백십 년 이후를 인간 최고 단계 뇌내로도 살 수가 없다. 지금은 구단 영동입니다. 인간의 이것은 이제 북극성의 영이죠. 구단 영동으로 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병아리가 이십일 일 동안 부화기 때가 되어도 졸탁동시를 못하면 병아리로 살 수 없습니다. 이십일 일이 됐는데 툭 쳐요. 병아리도 세 번을 칩니다. 한 번은 탁 쳐요. 예, 자기 힘으로 못 나가거든요. 탁 치면은 암탉이 딱 봅니다. 예민하게 봐요. 어디서 치는가. 두 번째 칠 때, 아, 저기서 쳤구나. 세 번째 동시에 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졸탁동시를 못하면 안 되죠. 예, 이걸, 이걸, 이거를 왜 닭을 통해서 알려놨을까요? 하느님이 닭을 만들어서 깨우치게 만든 거예요. 우리 지구 알이요, 달걀이에요, 달걀. 타온 게 됩니다, 지금. 이게 뚜껑을 밀고 나가야 돼요. 지금은 이 지구에 앉아있으니까, 지구에 있으니까 보십시오. 달이 원래 보름달 아닙니까? 아폴로 십일 호가 보니까 달이 동그랗지 않습니까? 근데 지구에서는 초생달, 상행달, 십오 일에만 보름달이야. 그 다음에 더나 또, 어? 조금 하얀 달로 바뀌다가 이제 사라져버려요. 예? 이렇게 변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달은 원래 보름달입니다. 예. 그것을 볼 수 있는 때가 이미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올해 내년 사이에 터집니다. 터져요. 그래서 여기서 지구에서 보름달을 보고 그 보름달까지 자유왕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뱀이 삼천 년 수도를 해도 여의주를 얻지 못하면 용이 될 수 없습니다. 뱀이 이무기 시절을 거치고요. 이무기가 되면은 귀도, 귀도 나옵니다. 용이 되면은 여의주를 물어야 돼요. 여의주를 물면은 발이 나옵니다. 발이 나와요. 입에다가 여의주를 물어요. 여의주는 무엇입니까? 동그랗죠. 구슬이죠. 어디로 봐도 똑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단군 신화에, 이거 신화는 신으로 변한다는 뜻이에요. 그냥 이게 아까 뭐 곰하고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단군 신화에 인간이 신으로 변한다는 거죠. 사람으로 보면 신이 사람이에요. 예. 예, 곰이 이십일 일 수도를 해도 이십 통화에 마늘을 먹지 못하면 사람이 될 수 없다. 왜 이십 통이 마늘이라고 했습니까? 단군 초상화 그러는 거 보세요. 솔거가 그러는 거 보세요. 예. 여기 허리춤에는 뭡니까? 이거 쑥이에요, 쑥. 향을 피해야 됩니다. 하늘과 통하려면 향을 피해야 돼요. 신을 부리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어깨에 뭐가 있습니까? 마늘 잎사귀가 나와 있잖아요. 마늘 먹으는 거예요. 마늘은 뭡니까? 보라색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땅속에서 보라색으로. 그리고 색깔이 하얗죠. 그걸 먹으면은 입으로 들어가면 달지만 뱃속에 들으면 쓰립니다. 오장을 바꾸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은 원래 마늘을 먹습니다. 마늘을 먹기 때문에 이번에 코로나 와서 안 죽습니다. 하고. 백신을 맞아서 죽은 것이지 안 죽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틀려요. 이번에 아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뭡니까? 하느님의 자손이에요. 이십일 일 동안 금주를 치고 태어나요. 이십일 일을 정확하게 알아는 것이죠. 서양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애 낳자마자 찬물에 목욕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목욕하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죽어요. 예. 그렇게 예. 우리나라는 하느님의 자손이야 틀려요. 그래서 마늘 이십 통을 먹고, 그 이십 통, 마늘 이십 통이 뭡니까? 그 백, 백색이죠. 그리고 보라색이, 땅속에는 보라색이 나와요. 강화도 마니산에 있는 천제단이죠. 마니산에 여기 이게 있는 천제단. 예, 천제단이요. 이거. 예. 마늘 이십 통, 여기 이십 자예요. 이십 자 정육면체 통입니다. 예. 그리고 강화도에는 뭐가 나옵니까? 예, 땅이 보랏빛이 나와요. 그래서 거기는 강화도는 보라색 순무가 자라요. 보라색 감자, 또 보라색 고구마, 어, 그거 나오잖아요. 예. 보랏빛의 충격은 요걸, 이거, 이걸 하라. 예. 그래서 이, 이때가 이거를 왕검단군이 팔십팔 세 미수 때 만들 때에, 예, 단주가, 요임금 아들 단주가 바둑 하나의 시조 아닙니까? 바둑 반대로 세상을 만들려고 했더니 서른한 살에 피살당합니다. 이때 만들어지는 거예요. 미수 나이에 팔십팔 세 때. 자, 그 다음에 이십 통의 마늘을 먹지 못하면 사람이 될 수 없다. 이십, 이십, 사백 자입니다. 암시한 거죠. 거기는 사백 자는 에, 한글이 열세 자, 한자가 삼백팔십칠 자입니다. 그 서양인들이 읽을 수가 없죠. 한글도 못 읽는데 한자를 어떻게 읽어요? 지금 무슨 수로 읽습니까? 그래서 인간들은, 아까 인간들은 어떻게 합니까? 소리는 할 수 있어요. 듣고 소리를 낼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소리로만 가르쳐주면 돼요. 이거를 알 수 있는 분들은 우리나라 사람 외에는 없어요. 한국 사람 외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한국인이 아니고 한국은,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지금 대한민국에 있다고 다 한국 사람 아닙니다. 한국을 언제 세웠는지도 모르고, 올해 구천이백이십 년이에요. 갑자년 쥐뿔도 모르게 까분다. 그 한국이 지금 구천이백이십 년인지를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인간은 한국 사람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한국 사람이 되려면 아까 이걸 얻어야죠. 마늘 이십 통으로 암시한 축문을 읽어야 됩니다. 임금책을 읽어서 마늘, 마늘을 먹으면 뭡니까? 오장이 바뀌는 거예요. 지금 인간은 오장을 못 돌리는 병신 아닙니까? 그러니까 눕고 죽는 거예요. 이걸 돌려야 됩니다. 오장을. 이 오장만 돌리면 되는 거예요. 오장을 돌리는 도구를 아까 마늘 이십 통으로 암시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곰하고 호랑이가 나옵니다. 호랑이는 북한을 이야기해요. 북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빨갱이라고 하는 것은 주역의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거죠. 남을 죽여야지 먹고 사는 세상 아닙니까? 예. 그럼 지금까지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빨갱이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빨갱이 아니고. 그 지가 빨개면서 남한테 또 빨갱이라고 그래요. 다 빨갱이에요. 빨간 안경을 낀 사람은 다른 사람이 다 빨갛게 보이거든요. 다 서로가 서로가 빨갱이라고 그래요. 왜? 주역 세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그러면은 여러분들 적벽대전에, 왜 적벽이 뭡니까? 어, 빨간 벽이에요. 적벽대전에서 조명백이가, 조조가 왜 망했습니까? 그 조명백이 한 노래가 있어요. 예? 오작이 까마귀와 까치가 남쪽으로 날아가 버렸다 이거예요. 지금 그 남쪽 나라가 어디입니까? 지금 여기에요. 지금 우리한테 와 있어요, 지금. 예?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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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이십 통으로 암시한, 예? 천부인, 이 우리나라에 있다니까요. 지금은 있어요. 여기서 못 찾으면 인류는 멸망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지 못하면 한국을, 한국은 홍익인간을 하려고 해요. 인간들을 신선선으로 만들려고 만, 하느님이 만든 국가예요. 이 국가 자체가, 한국이라는 자체가 교육기관입니다. 교육기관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공자 공부를 이천오백칠십사 년을 했어도 공자가 나이가 올해 이천오백칠십사 년입니다. 칠십사 세입니다. 예. 공자는 뭡니까? 흰개지요. 어른개예요. 예, 경술년이요. 예. 어른개는 뭡니까? 개는 뭐가 돼야 됩니까? 사람 돼야죠. 왜 개가 사람한테 왜 충성합니까? 사람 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등병, 일등병한테 잘하니 뭡니까? 일등병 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천오백칠십사 년을 했어도 금척으로 평천하 대학 공부를 못하면 사람이 될 수 없다. 그래서 공자께서 하신 게 뭐예요? 수신 제가 치국 평천하입니다. 평천하를 못했죠. 평천하 공부가 효공부예요. 그래서 공, 공자도 완전한 효공부를 뭐예요? 효공부를 하기 위해서 연습을 한 것이지, 예? 완전한 효를 한 거예요. 뭐예요? 효는요, 지금 하는 거예요. 실전입니다. 예. 이 해인을 얻지 못하면, 해인 금척을 얻지 못하면 갈 수가 없어요. 대학교에 들어갔는데 대학교 교재가 없는데 어떻게 대학교 공부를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금척을 찾지 못하면 사람이 될 수 없다. 석가를 따라서 삼천오십 년 수도를 했어요. 석가 수도 법이 뭡니까? 인신사의 시간에 예불 드리는 거예요. 그거 염불하는 거예요. 예. 그, 그래서 어, 신을 부리는 거예요. 완전하게 다스리지 못하죠. 예. 수도를 했어도 해인을 얻지 못하면 극락세상을 가지 못한다. 극락세상이 언제 이미 시작됐어요. 예. 이천십사 년부터 극락세상이 이미 시작됐다니까 올해가 십 년째예요. 십 년, 십일 년, 예? 십 년부터 십일 년 사이에 이제 태어나오는 거예요. 나오면 이제 열한, 열한 살이 되니까 내년이 열한 살이에요. 우리나라는 태어나면은 무조건 한 살이죠. 왜? 어머니 뱃속부터 시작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지금 벌써 십 년째예요. 예. 이제 십 년째도 이제 거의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십일 년째 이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그것이 내년 십일월 십일일 날이란 말입니다. 정해졌어요, 지금요. 예? 미적미적 거릴 것이 아니에요. 이미 격암유록을 보시면은 다 일자까지 시간까지 다 나와 있단 말입니다. 격암유록 보셔야 됩니다. 한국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읽으셔야 됩니다. 남이 말 듣고 판단하시면 큰일 납니다. 음. 직접 하늘과 직접 상대를 하셔야 됩니다.